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주기대칭 들어갈 텐데, 이 주기대칭에 들어갈 때 가장 중요 특징이 있어요. 예, 특징이 뭐냐면 바로 표현법을 익히셔야 돼요. 표현법. 상대방이 나한테 말할 때는 항상 한 가지 식에 동일함수 표현이 두 개가 나온다. 동일함수 표현이 두 개가 나온다. 자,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한 가지 식에 동일함수의 표현이 두 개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주기함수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fx equal fx 플러스 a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 내용도 한번 잘 보면 이렇게 식이 몇 개야? 그러면 하나예요. 식이 하나인데 함수의 표현이 몇 개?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됩니다. 한 개의 식 안에 동일함수의 표현이 두 개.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기하고 대칭의 가장 차이점이 뭐냐면 x 앞에 계수가 일치합니까? 예. 그러면 일치한다? 즉 앞에 x 앞에 부호가 똑같이 1, 1이잖아. 그럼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치할 경우는 우리는 현재 주기함수라고 설명하는 거고, 현재 불일치, 즉 반대입니다 라고 할 때 반대입니다. 즉 하나가 플러스인데 하나가 마이너스야 라고 한다면 이때는 기본적으로 대칭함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현재 계수의 부호라고 정확하게 적어드리죠. 자, 이렇게. 그래서 현재 우리가 앞에서 볼 때 이 앞에 있는 x 앞에 계수가 똑같으면 주기, 만약에 반대면 대칭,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해석을 한번 들어가 본다면 상대방이 말할 때 이렇게 fx equal fx 플러스 a 해석을 좀 보여주면 이 두 점 사이의 간격이 요 간격, 이것이 바로 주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간격이 바로 주기다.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니? 라고 한다면 바로 A. 아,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A라는 간격을 두고 동일한 그림이 만들어지는구나, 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그림을 나타내 보면 이렇게 설명해 주면 여기가 A, 0이면 A, 그러면 A, 2A, 그 다음에 여기는 3A, 이런 식으로 함수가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가 나오면 특히 주기함수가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요 내용 옆에 and 따라붙는 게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을 줍니다. 꼭 확인하세요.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이 나온다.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fx가 존재하는데 현재 어떤 식이 있어 라고 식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따라붙는 내용이 뭐가 있냐면 딱 이 범위가 A만큼이야만 딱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을 찾아내셔야 돼요. 제한된 범위에 함수식이 있다. 그러면 현재 이 내용을 따라가 보면 예를 들어서 현재 여기서 그래프가 이런 식의 모습을 띠더라. 아니면 이걸 좀 더 다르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 이런 식으로. 그럼 0부터 A까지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면 여기서 딱 이 함수의 식은 딱 이 범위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구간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결국 이것의 나머지는 바로 얘가 책임지는 거야. 그러면 이 똑같은 그림을 어떻게 해라? 반복해서 똑같이 그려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쵸? 자, 그래서 현재 얘네들의 특성을 한번 비교해 보면 그림의 모양은 일치한다. 그림의 모양은 어때? 그러면 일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림의 모양은 일치하지만 특징은 뭐예요? 위치가 다르죠. And 위치는 다르다. 그 위치가 다르다는 것의 의미는 뭐야? 그러면 함수식이 다르다 이 뜻인 거예요. 함수식 불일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과 이것이 그림의 모양이 같다고 해서 함수식이 같은 건 아니야. 왜냐면 함수식은 위치를 표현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말하면 이것을 하나의 뭐한다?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되는 중요 특징은 얘가 함수식이 있으니까 함수식이 있다라는 것은 값 구하기가 가능합니다. 이게 되는 거야. 값 구하기가 가능하다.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여주는 이 내용들은 현재 얘네들은 특징이 뭘까? 라고 한다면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함수식이 없어요. 함수식이 없기 때문에 값 구하기는 할 수가 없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상대방은 함수식을 여기다 줬죠. 그러니까 값을 구하려면 이쪽 구간으로 땡겨 와야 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만약 내가 여러분들한테 f2분의 5a 값을 좀 구해주세요. 이렇게 설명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2분의 5a면 2a하고 3a가 어딘가에 한 이렇게 2분의 5a를 대략 한번 설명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f2분의 5a에는 함수식이 없어요. 함수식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이 값을 구해줘 하면 못 구하는 거야. 하지만 이거와 똑같은 값을 갖고 있는 애가 여기 있겠죠. 얼마만큼? A만큼 평행이동해줘. 그럼 여기가 얼마다? 2분의 3a야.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것이 나오면 나는 f의 2분의 3a다 라고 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것도 함수식은 없어요.
그러면 함수식이 없으면 값을 못 구하니까 또 옮겨줘. 그럼 얘를 또 옮겨주면 이렇게. 그럼 바로 여기가 2분의 a. 아, 그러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f의 2분의 a구나. 그럼 여기는 뭐가 있다? 바로 함수식이 존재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값을 구해주면 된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위치는 다르지만 값은 똑같을 때니까 이 값을 통해서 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주기함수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주기함수가 나오면 그림을 그린 후 값을 요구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식이 있는 쪽으로 구간을 옮겨서 값을 대신 얻어와야 한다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되는 내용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그럼 관련돼서 이제 문제를 하나, 두 문제 정도만 풀어볼게요. 우리가 보고 있는 문제, 여러분들 교재에도 다 있는데 한번 살짝 봅시다. 현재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습니까? 바로 fx 플러스 2는 fx야 라고 설명돼 있어. 한 개의 시간에 동일함수의 표현 몇 개? 두 개. 그리고 x 앞에 부호가 같죠. 그러면 현재 이것은 바로 주기가 얼마짜리? 2짜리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반드시 이 주기함수가 나오면 바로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 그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0부터 1까지. 그러면 토탈해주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함수식만 줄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쫙 그렸을 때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0, 그 다음에 여기는 1이야. 이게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ax 플러스 1이야. 그럼 y절편이 1이란 얘기네. 이렇게. 그러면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대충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럼 얘가 함수값을 갖고 있고 여기는 극한값을 갖겠죠. 또 그러니까 현재 옆에 있는 주변값만 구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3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니까 이건 아래로 볼록이에요. 근데 현재 ab를 모르니까 완벽한 개형은 몰라. 다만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끊어지지 마라. 이 되는 거야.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구간이 갈라진 함수는 그림을 그리라고 했죠. 그러면 현재 이 그림대로 하면 요만큼의 크기가 2니까 이만큼의 길이를 반복해서 구해줄 거다라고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 이 그림의 모습이 여기서 다시 한번 똑같이 만들어질 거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2차 함수는 바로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이어지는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구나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아, 그럼 이렇게 돼야 이어붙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미정계수 총 몇 개입니까? 두 개. 그러면 구하는 값은 역시 미정계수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문자가 두 개면 식도 두 개 필요하구나. 그러면 두 개가 충돌하는 위치가 어디 있어? 그러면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 이렇게 놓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로 x가 0일 때 한번 볼까? 하면 0보다 작을 때, 0일 때, 0보다 클 때.
그러면 0을 넣었을 때 여기는 얼마다? 1이다. 그러면 함수값은 노란색이니까 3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에다가 같이 넣어주면 되겠죠. 0 넣어주면 얼마 나온다? 요 값은 통틀어서 b야 하게 되면서 b 값을 하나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x가 1보다 1일 때는 어떻게 돼? 라고 하면 1보다 작은 쪽과 1과 1보다 큰 쪽을 3개 놓고 비교해야 돼. 그런데 현재 요 1에서 이 왼쪽은 함수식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근데 1 넣어주시면 얼마 나옵니까? 라고 한다면 요 값은 3 더하기 2a 더하기 b야. 3 더하기 2a 더하기 b 라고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이 오른쪽인데 오른쪽에는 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값에 해당하는 상황을 바로 요 값에서 대신 데려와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x 대신 얼마를? 마이너스 1을 넣어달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 ax 더하기 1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야 하면서 갖다 놓고 푸시면 돼요. 그러면 넘겨줬을 때 요 b가 얼마기 때문에 1이기 때문에 그러면 현재 얘랑 얘랑 지워질 거고 3a라는 값은 마이너스 3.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하고 b를 다 구할 수 있고 결국 a 플러스 b는 얼마다? 0이야 라고 설명을 달아주시면 이 문제 정답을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키워드는 그림을 그려서 푼다라는 기본 원칙만 지킬 수 있다면 누구나 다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자고요. 현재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야. 현재 이 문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다? 나 주기함수야. 구간이 얼마짜리? 3짜리. 자, 그려준다면 현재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현재 여기가 하나, 둘, 셋 이게 되는 거예요. 0, 1, 2, 3. 그리고 이게 주기함수가 나오면 주기함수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는 y는 x였다. 예. 그리고 여기는 현재 y는 x니까 여기가 1이겠지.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1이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음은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똑같은 모습이 반복될 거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음수 쪽으로 가더라도 동일한 모습이 반복되겠죠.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 그림의 모습은 이런 식의 모습을 띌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애들이 이런 표현이 너무너무 약하니까 아예 그림을 줬어요. 그러면 그림을 주면 이 문제 자체는 그러면 매우 쉽다가 되겠죠. 예, 그래서 오답률이 낮은 거예요. 하지만 현재 수능에 나온다면 이 절대 이런 문제에서는 그래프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프를 그리는 게 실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꼭 생각하면서 공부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마이너스 a에서 어디까지? A까지 정적분의 값이 13이래. 아, 그러니까 0을 현재 범위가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fx dx가 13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쪼개주면 어때요? 어? 이렇게 쪼개주면은 좌우 대칭인데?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편하게 이거는 0부터 a까지의 fx dx를 구해서 값을 몇 배? 2배 해준 게 13과 같다. 즉 0부터 a까지의 fx dx는 2분의 13이 되는 값을 찾아와. 범위값 찾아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삼각형이잖아. 밑변 길이 1, 높이 1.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이면 여기가 2분의 1. 1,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2분의 1, 1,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 합쳐주면 얼마 나온다? 2가 나올 거야. 요거 얼마 나올 거야? 2가 나올 거야. 그럼 여기가 6이란 말이야. 그러면 x가 3일 때는 2, x가 6일 때는 합쳐가지고 얼마? 2 더하기 2가 나올 거야. X가 9일 때는? 그러면 2와 같은 흐름이면 2 더하기 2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러면 얼마야? 6이잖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값이 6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한 번만 더 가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라는 값은 얼마다? 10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범위가 9까지가 딱 되면 얼마 돼? 6. 그럼 한 번 더 가면 요게 더 추가되니까 2분의 13이 된다라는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표현은 적분이지만 사실은 연산하는 문제가 아니고 이 주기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주기를 해석할 수 있는가를 묻고자 하는데 목표를 둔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다. 자, 그리고 우리가 넘어가서 이제 대칭에 대한 한번 설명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건데, 물론 여러 가지 이제 하드코어한 경우도 많이 보게 되겠지만 일단 함수 특강에서는 기본기를 먼저 배워보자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두 번째 대칭함수는 어떻게 돼? 라고 하는데, 대칭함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거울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에 이렇게 거울이 있어. 거울이. 그러면 실제 내가 여기에 이렇게 서 있는 거야. 그러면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존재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 거리와 요 거리가 어떻다? 같다. 아, 요게 거울을 두고 가까이 다가서면 거울에 비친 내 모습 같이 다가서고 같이 멀어지는 거예요. 그 방향성이 어떻게 돼? 반대가 되겠죠. 아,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방향이 반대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앞에 있는 x 앞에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야. X 앞에 부호가 반대구나 라고 설명하면 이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칭함수. 서로 방향이 반대로 가야 되니까. X 마이너스 x. 1 넣어주면 1 마이너스 1, 2 넣어주면 2 마이너스 2, 3 넣어주면 3 마이너스 3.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방향이 될 거고 이때 이 대칭되는 원리가 두 개로 갈라져. 하나는 뭐가 있다? 선대칭이 있고 그 다음에 점대칭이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거울이 선이냐 점이냐. 그래서 선대칭의 경우에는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바로 수직 이등분이야 라는 성질로 값을 나타낼 수 있고, 현재 이런 점대칭은 딱 하나, 이등분이야 라는 성질을 가지고 표현해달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첫 번째는 기본을 좀 배울 테니까 가장 기본 되는 게 뭘까? 그러면 선대칭의 가장 기본은 바로 Y축 대칭이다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외워서 풀려고 하지 마시고 이건 철저하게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는 첫 번째는 내가 여기다가 Y축을 하나 쓱 그었어. 이렇게. 이게 거울이야. 그러면 그림을 내가 여기서 이렇게 그릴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의 거울의 반대쪽에는 똑같이 이런 식의 모습을 띠겠지. 그러면 이 그래프를 우리는 y는 fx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한번 표현해 볼까 라고 했더니 여기다가 a를 잡았어. 그럼 현재 이 거리가 떨어진 거리가 a잖아. 그러면 반대쪽 쭉 하고 밀어주면 여기는 뭐가 된다? 바로 마이너스 a가 된다. 떨어진 거리가 같으면 부호가 어때? 어? 더 떨어진 것 같은데 y값의 부호는 같네. 그래서 첫 번째, 함수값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함수값은 기본적으로 f의 마이너스 a와 fa가 같구나 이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워서 푸는 것이 아니고 현재 이 말의 뜻을 갖고 풀어달라는 얘기야. F의 마이너스 a는 fa와 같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한 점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야? 아니, 모든 점이 그래. 1하고 마이너스 1 같아. 2하고 마이너스 2 같아. 3하고 마이너스 3 같아. 아, 그러니까 이때 설명하는 게 바로 f 마이너스 x. 모든 점에 관해서 마이너스 x하고 fx가 같구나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만들어 놓고 표현한 게 아니고 이 그림을 그려놓고 이 그림을 그려놓고 했더니 이런 표현이 나오는구나. 그러면 이 그림을 줄 거냐 아니면 이 표현을 줄 거냐의 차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는 뭐 한다? 하고 지워버리고 이 표현을 줄 테니까 너 보고 그림을 그려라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순서가 이 식을 주면, 이 표현을 주면 나는 그림을 그리고 거꾸로 이제 말을 해달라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함수값만 질문할 수 있을까? 라고 한다면 두 번째, 미분값도 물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f'-a하고 f'-a하고는 어떤 관계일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f'-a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순간 변할까? f'-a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접으면 똑같아지겠죠. 하지만 여기는 증가, 여기는 감소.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면 여기는 플러스 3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구나 해서 앞에다가 뭘 씌워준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를 결국에는 얘 뒤쪽에 있는 이쪽의 부호를 바꾸든지 이쪽의 부호를 바꾸면 일치한다. 숫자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니까 어느 한쪽의 부호를 바꿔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표현들도 잘 봐두셔야 되고요. 세 번째, 적분값은 어떻습니까? 적분값. 그러면 적분값은 이쪽의 적분값이나 이쪽의 적분값이나 이쪽의 적분값, 즉 y값들의 합이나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fx dx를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것은 0부터 a까지를 적분한 후, 0부터 a까지를 적분한 후 그 값을 몇 배? 두 배 해주자 이게 되는 거야. 아니야. 그러면 현재 나는 마이너스 a에서 0까지를 적분할 거야. 그것을 가지고 몇 배? 두 배 해줄 거야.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다만 현재 여기서 말하는 이 0이라는 값의 의미가 뭐야? 바로 대칭 위치구나 라는 걸 꼭 이해하고서 정리해 주길 바랍니다. 여기는 바로 대칭 위치구나. 그래서 앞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내용들은 전부 다 하나같이 다 뭐야? 외우는 게 아니고 그림을 보고 그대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대칭을 좀 했으면 이 선대칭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자, 선대칭은 뭐가 있죠? 점대칭은 뭐가 있죠? 라고 한다면 점대칭, 가장 중요한 게 원점 대칭을 한번 표현해 보자. 그러면 원점 대칭은 뭐야? 라고 해본다면 이렇게 설명을 해봅시다. 이번에는 거울이 누구십니까? 라고 한다면 나 원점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래프를 그렸을 때 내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리면 요것이 반대쪽이니까 180도 회전하면 그림 모양이 이렇게 될 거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가 y는 fx다. 자, 표현을 해볼까? 라고 했더니 내가 a야. 그러면 떨어진 거리가 같은 쪽에다가 똑같이 입력하면 마이너스 a야. 그럼 입력할 거야. 근데 크기가 어때? 같아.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함수값을 표현해줘 라고 했더니 함수값이 어떻다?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와 a를 넣었을 때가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근데 이게 모든 점에서 그렇잖아 라고 하니까 그걸 표현하는 과정이 f-x가 마이너스 fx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모든 점에서 항상 그것이 0에서 떨어진 것 같으면 y값은 크기 같은데 부호가 반대인 상황이 발생을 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너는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표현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나타내는 내용이 바로 함수값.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값은 어떨까? 라고 질문한다면, 아, 요 점에서의 미분값은 요 점에서의 미분값과 요 점에서의 미분값은 어때? 똑같잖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f'의 마이너스 a와 f'a라는 값은 동일하다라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적분값을 물어본다면 적분값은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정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고 보니까 왼쪽에서 보여주는 요만큼의 크기와 요만큼의 크기는 어떻다? 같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다만 왼쪽은 음수들의 합, 여기는 양수들의 합. 그럼 왼쪽의 합은 마이너스 오면 여기는 플러스 오니까 당연히 0이 나오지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내용들 잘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나 우리가 앞에 했는데 요 기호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이거 뜨면 항상 대칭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이런 설명들 잘 꼼꼼히 확인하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기본 과정이기 때문에 하드코어하게 어렵게 하지 않겠고 대칭 자체를 주면 우리는 뭐 한다? 꼭 그림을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절대로 잊지 마셔야 됩니다. 또한 중요 꿀팁을 하나 준다면 바로 요거. 만약 fx가 연속함수라면 원점 대칭이다 라고 하는 경우는 무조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떨어진 걸 같으면 같이 떨어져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바로 f0은 0을 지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아, 요 내용 엄청 중요하구나. 어? 만약에 위 지나가면 어떻게 돼? 하면 위 지나가면 또 하나의 점은 반대쪽에 생기니까 이렇게 되면서 뭐가 돼요? 바로 불연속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내용들도 꿀팁을 꼭 함께 알아두시면 문제 풀 때 훨씬 더 탁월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드디어 이제 심화 과정, 이제 우리 조금 더 요 과정은 기본적으로 내가 대칭이나 주기를 할 때 이 표현법을 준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표현을 주지 않으면서 대칭과 주기를 나타내는 애들이 있으니 걔네들은 과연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 영상이 좀 길다 보니까 대칭함수 문제를 안 풀었는데 바로 다음 영상에서 그 대칭함수 영상 문제풀이도 같이 함께 보여주겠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